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메인넷 일 점 일 퍼센트 남았습니다. 코인 시장이 지금 한바탕 난리가 났어요. 완전히 그냥 초상집 분위기인데 뭐 이런 거 생각하면 또 파이코인은 다행인 거 아닌가 이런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이게 어떤 내용이었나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고, 아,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완전히 unbelievable한데요. 어, crypto 공포 탐욕 지수에서 사십사 점에서 돼 있고 백십이 일 만에 최저라고 돼 있죠. 시월 십사일 이후에 뭔가 트럼프 정권 딱 그 이렇게 선거 뭐 들어서고 쫙 가가지고 뭐 처음 이런 기록을 했다라는 건데, 와, 막 거래량 언급량 막 쭉쭉쭉 해서 뭐 기준으로 산출된다 되어 있는데 진짜 암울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와, 이게 맞나? 이번 주 글로벌 거시 일정 해가지고 그냥 이거 여러분들 잠깐 화면 정지시켜놓고 알아서 보세요. 저도 지금 뭔가, 어, 영상으로 이걸 다룰 기분이 좀 아니네요. 어, 좀 많이 충격 먹었어요 지금. 트럼프 이유 제품에도 관세 곧 부과 계획 되어 있습니다. 아마 저것 때문에 좀 많이 빠진 건데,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블룸버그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캐나다, 멕시코 그리고 부과 발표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암호화폐 시장이 리스크 회피 심리에 따라 하락세를 보였다고 전했다. 비트코인은 사 점 삼 퍼센트, 이더리움 팔 퍼센트, 그 다음에 도지코인은 십사 퍼센트 하락폭을 기록했다라고 내용이 나오는데, 쭉 보시면은 뭐 많이 떨어졌다 해요. 근데 저게 지금 떨어진 것도 아니에요. 어, 이 관세 이거 트럼프 한마디 했다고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개박살이 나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 코인 시장 보고 깜짝 놀랐는데, 와, 이제 렉 걸려서 좀 보이지도 않나? 와, 좀 충격 먹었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구만 이천 달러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뭐 다시 이렇게 올라간 느낌인데, 이게 올라간 게 아니라 여러분들 쭉 보세요. 와, 이게 말이 됩니까? 엄청 떨어졌죠? 완전히 그냥 박살이 나버렸어요 지금. 저는 진짜 큰일 났다 이런 느낌이 들고, 완전히 저번에 약간 그 계엄령 느낌 좀 나요. 약간 그 필 나는데 심각하다 이런 걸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 일단 다음 내용 한번 볼게요. 음, PiNetwork 보겠습니다. 아, 이거 그냥 진짜 볼 기분이 아닌 것 같아. 이제 PiNetwork 보면 삼백육십만을 이렇게 돌파를 다시 했죠.
제가 지금 어, 이거 멘탈이 나간 이유가 뭐냐면, 와, 저도 이렇게 오랫동안 한 두 달 넘게 계속 포지션 잡고 있던 게 지금 그렇게 배율이 높지도 않았는데 어, 청산을 당해서 약간 충격을 먹은 상태예요. 뭐 아무튼 삼백육십 점 오만 팔로워, 음, 팔로우는 그렇고 파이코인은 이더리움은 삼백육십칠 점 삼만 팔로워, 팔로워가 조금 어, 늘어났어요. 조금씩 차이가 계속 나고 있죠. 파이코인하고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고. 자, 그 다음 보면은 탄자니아, 아, 잔지바르의 개척자들이 모여서 성공적인 물물교환 행사를 열고 파이를 상품으로 교환을 했다. 그래서 파이의 생태 구축 나와 있는데 이거 참고해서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생태계 구축해가지고 나와 있는 내용들 한번 참고하고, 그 다음 보면은 이월 채굴률이 영 점 영영사사칠공육에서 영 점 영영사칠사구공으로 약간 떨어졌다라고 나와서 오픈 mainnet이 가까워지면서 영 점 사오 퍼센트 감소한 셈이다 해서 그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진 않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습니다. 그죠? 영 점 사오 퍼센트. 그래서 생각보다 요거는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느낌이고요. 다음 내용 보면은 요렇게 영 점 영영사칠이라고 이제 나와 있다. 소수점 앞자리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반올림 하면은 이렇게 된다. 뒷자리에 있는 것들 반올림 하면은 이렇게 앞에는 영 점 영영사칠로 나온다라는 거. 영 점 영영사팔이었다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거 볼 수 있고, 그 다음 보면은 지금 migration은 보면은 구백팔십구만이라고 나와 있죠. 이제 십일만 명만 남았습니다. 정확히 얘기하면은 십만 오천 명 정도가 남았고, 자, 앞으로 십만 오천 명을 더 이렇게 더해진다고 하면은, 어, mainnet 조건은 달성이 돼요. 근데 요거 퍼센트로 따지면은 일 점 일 퍼센트 정도가 올라가면 된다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파워로 보면은 쭉쭉 올라간다라는 거, 그리고 내일 하루, 모레 하루 뭐 이렇게만 하더라도 이번 주 내로는 요 정도 전망이라고 하면은 충분히 천만 명 요번 주 안에도 달성이 가능하겠다. 이런 좀 모양새가 나올 것 같아요. 한편 마그 천만 명 달성보다 궁금한 게 파이코인 전 세계적으로 육천오백만 명이 채굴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중에서 현재 케이와이씨 통과자가 천팔백만 명으로 알고 있다. 마그는 현재 구백팔십만을 넘었고 천만을 향해 가고 있는데 만약에 마그 천만 명을 달성하게 된다면 케이와이씨 통과자 천팔백만 명 중에서 천만 명만 migration을 통과한 것이니 그분들은 제외하고 나머지 팔백만 명은 케이와이씨 정식 통과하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임시 승인 분들도 많으시겠지요. 임시 승인 상태에서는 마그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마그 통과되려고 해도 케이와이씨 정식 승인이 나야 되는 것으로 알고 있다. 그러면 오픈 mainnet을 하기 전에 혹은 이번 이월 케이와이씨 한 달 연장 유예기간 끝난 이후에 임시 승인 분들도 케이와이씨 정식 통과되는 분들이 많거나 혹은 마그까지 일사천리로 되거나 무슨 변화가 있을까요? 이런 얘기가 있어요. 지금까지 그런 움직임들로 봤을 때는 그런 변화를 뭔가 기대하기는 좀 어려운데 약간 애매하다라는 이런 느낌을 많이 가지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migration 인원이 뭔가 뭔가 조금 어 애매한 부분들은 분명히 있어요. 그렇죠? 팔백만 명이 migration을 계속 해야 되는 건데 그냥 mainnet 조건만 달성되면 돼버린다? 그럼 팔백만 명은 약간 뭐가 되는 건가? 이런 의문점을 가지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케이와이씨 통과자 천팔백 명 모두 migration까지 완료시켜줄까요? 해가지고 임시 승인에 갇혀있는 분들도 많으실 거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뭐 아무튼 그렇고 한편 사천오백만 명은 어디로 갔을까요? 육천오백만 명 활성 채굴자인데 이천만 명이 케이와이씨 통과자면 사천오백만 명은 뭐 하는 거냐? 그래서 믿음이 안 간다라는 이런 얘기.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좀 뭐랄까 약간 부정적인 생각밖에 안 들긴 하는데, 음, 현실적으로 왔을 때는 진짜 어디로 갔을까 해보면은 가계정이나 이런 것들도 좀 많아지겠죠. 근데 이거에 대한 실체는 뭐 언젠간 나올 거라고 봅니다. 음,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다음 내용 보면 공폰 하나로 여러 계정의 지갑 만들기부터 migration까지 신청했다 돼 있고, 해킹 방지하려고 새 폰을 사서 여섯 명의 계정을 새 폰으로 지갑 만들기부터 마그 신청까지 했다. 케이와이씨는 본인의 폰으로 했고 공폰 하나로 여러 명 계정 로그인해서 지갑 만들고 migration까지 신청해서 임시승인에서 못, 벗, 못 벗어나는 걸까요? 저처럼 하면 안 되는 거요? 저는 해킹 방지하려고 한 건데 뭔가 문제가 생겨서 케이와이씨부터 인증을 안 해주는 것 같아요. 이런 경우 포기해야 되나요? 여섯 명 중에 한 명이 절대 안 해줄 거라고 하면서 난리 난리 피우는데 스트레스를 받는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요런 부분도 참고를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건데, 참 보면은 아, 공폰 하나로 여러 계정의 지갑 만들기부터 마그까지 신청했다. 일 인 일 계정이고 웬만하면은 한 개의 기기에 한 개의 계정만 로그인해서 사용하는 것을 좀 권장드리고 싶은데, 참 지금 보면은 이런 상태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다라는 느낌을 많이 주게끔 하네요. 뭐 아무튼 파이코인 지금 봤을 때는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지금 완전히 지금 이 시간에도 실시간으로도 봐봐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와, 구만 천 달러까지 떨어졌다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 아니 실시간으로 아까 제가 막 몇 분 전 얘기할 때도 뭐 이게 말이 되나요 이게? 어, 완전히 그냥 청산 다 물갈이에 대해서 난리가 났는데 아무튼 심각합니다 이런 거 보면은. 근데 파이는 어때요? 음, 파이 아이오유 가격 기준으로 봐도 파이는 그렇게 <laughs> 생각보다 긍정적으로 봤을 때는 큰 변화는 없었다. 어, 이렇게 보면은 어, 나쁘지 않네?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약간 진짜 현실화가 돼서 실현화 된다면은 아 이게 진짜구나, 이제 시작이구나, 약간 이런 느낌을 받게끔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좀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느끼는 이 파이코인은 어떤지 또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고, 이제 mainnet 일 점 일 퍼센트 남았고, 그리고 만약에 원래 평균 속도라고 해도 이만 명씩 늘어났기 때문에 앞으로 한 오 일 뒤면은 음, mainnet에 대한 조건은 달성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는데, 일단 코인 시장이 지금 관세 뭐 이것 때문에, 어, 트럼프 아주 나쁜 짓거리를 하고 있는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개인적으로 관세 전쟁이 시작이 돼가지고 어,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있다. 지금 보면은 뭐 선물 거래뿐만 아니라 그냥 코인 거래하는 사람들 현물도 그냥 다 녹아가지고 코인 삭제되고 있어요 지금. 어? 코인 시장 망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이건 뭐 손절도 안 되고 그죠? 음, 자동으로 돈 삭제되는 이런 느낌 굉장히 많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멘탈이 많이 어, 나간 상태인데 뭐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잘 대응하셨나요? 쇼친 사람들은 정말 대박 났겠는데, 아 근데 이거 쉽지가 않아요. 참 코인 시장이 와 변동폭이 엄청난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느끼는 아, 파이코인 또 어떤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